목에 문신 모양 8번, 일자로 삼각형 13, 손에 똥을 들었다 16, 대통령 주위에 연기 10. 이번 주 로또는 호호로또 꿈입니다. 안녕하세요, 호호로또입니다. 1175회 신규꿈 로또꿈 분석 시작하겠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호호로또는 꿈해몽으로 분석하고 있고요. 당첨을 보장하지 않습니다. 이번 주는 1175회고요. 저번 주는 민트 색깔이었죠. 저번 주 공개꿈 1번은 계단으로 내려간다. 지하로, 계단으로 지하로 내려간다. 근데 계단 이렇게 됐죠. 계단 다음에 손에 로션을 깜빡했다. 참 이게 좀 특이했는데 안 나와서 아쉽긴 한데 첫 주에. 그래서 저번에도 말했죠. 이 첫 주에 안 나온 게 그 다음 주에 또 볼만 할 수도 있다. 로션을 많이 짰기 때문에 화장실에다가 버린다. 그래서 화장실에 14줄 쳤었는데 14가 나왔어요. 14, 17이 나왔습니다. 화장실 14, 17. 이 손바닥이나 뭐 손이라던가 아니면 로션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었고 화장실에 버렸다. 그리고 소변 보는데 소변기 8이 나오고 그 옆에 경찰. 그래서 지금 이게 순서가 나쁘진 않거든요. 순서가 계단 내려가고 뭐 화장실 버리고 소변기. 근데 그 사이에 지하라던가 손에 로션이라던가 옆에 경찰이라던가 뭔가 지금 계속 이 듬성듬성 있습니다. 그래서 일단 순서로는 계단 다음에 지하나 뭐 손 로션 이런 거를 한번 봤었고요. 이월꿈수에서 멤버십 꿈 2번에서 라면을 여기쯤에서 먹는데 먹고 나가려고 하니까 강호동이 와서 강호동이 오른쪽에 와서 앉더라. 그래서 라면을 또 같이 먹었습니다. 그러니까 라면을 여기 다시 또 먹은 거죠. 라면을 또 먹었다. 아, 그러니까 지금 근데 라면 저번 주에 많았잖아 지금. 8, 11, 22. 그럼 라면을 강호동이랑 또 먹으니까 아, 이거 또 봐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라면에 11이 있는데 강호동에도 11이 있죠. 그래서 서로 겹친다 그랬죠. 서로 겹친다 그랬는데 역시나 겹친 거 다 강호동이 나온 이유가 있었습니다. 왼쪽 하단에서 먹은 것도 위치도 요 위치랑 일가견이 있는 것 같고, 그리고 탑 본다, 탑을 본다, 탑을 본다가 있었는데 탑이 뭐 1 뭐 이렇게 될 수도 있는데 파리 에펠탑, 그러니까 8이 나왔어요. 8. 그래서 8 다음에 뭐 또 그러면은 8 2니까 8 다음에 2가 나올 수도 있나 이렇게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고요. 이월꿈수에서.
일단은 에펠탑에 대해서는 뭐 탑 1로도 볼 수도 있지만 11도 생각을 기초수로 생각을 해야 되겠죠. 기본적으로 8이 에펠탑이니까, 뭐 한국의 에펠탑은 아니니까 8까지 포함해서. 그래서 멤버십 꿈 3번 이랬고요. 꿈 4번이 모서리에다가 총을 쏜다 이랬어요. 그 다음에 그 위에서 제가 총을 쏜다 그랬는데, 이 모서리에 36, 그 다음에 그 위에 8, 22 이런 것들 보면은 내가 위에서 총을 이 구석에다가 총을 쏜다 이런 느낌도 비슷해요. 비슷한 것 같고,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14에다가도 이렇게 했었죠. 14. 그래서 총번호, 총을 겨누다. 또 여기서는 나도 같이 투입된다 가지고 총번호랑 나랑 서로 겹치는 거, 아까 강호동과 라면이 겹치는 것처럼 총번호랑 나랑 겹치는 거 14가 겹쳤어요. 나도 같이 해서 이 뭔가 이게 같이라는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. 이 꿈이란 그런 거죠. 꿈은 직접적으로는 말 안 해주지만 약간 뉘앙스로 이렇게 나도 같이다. 그러니까 뭐가 같이일까? 그러니까 보니까 나를 해보니까 총번호에도 14가 있고 내 프로필에도 14가 있다. 아, 그래서 이게 나도 같이라는 거구나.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. 저번에 또 그러니까 BTS 나왔을 때 첫 주에 뭐 3명이 있다, 뭐 1번을 들었다 그런 게 안 나오고, 첫 주에 안 나왔다고 아쉬워하지 말고 그 다음 주에 처음부터 좋아했던 게 그 다음 주에도 좋을 수 있다. 그래서 그랬더니 진짜로 1번하고 3번이 나왔는데, 이것도 뱀이 첫 주에 뱀이 물론 좋게 뱀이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지만 그 다음 주에 나온 결과가 됐죠. 그 다음 주에. 맞죠? 그래서 뱀도 그 다음 주에 바로 역할을 해줬다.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. 멤버십 영상 보시려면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고 가입 결제하시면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클릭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안 보이신 분들은, 영상 보다가 안 보이신 분들은 저희 채널 홈에 들어오시면 동영상이나 뭐 재생 목록 이렇게 누르는 데까지 들어오시면 이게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이 보일 겁니다. 이렇게 핸드폰으로 보시는 분들 중에 이렇게 첫 화면에 안 뜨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동영상이나 이렇게 저희 채널 홈 들어오셔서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꿈 1번이고요. 꿈 1번인데 이것도 라인 꿈이에요. 라인 꿈. 제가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막 이렇게 오는 거예요. 타타타타타 막 이렇게 달려와요. 막 타타타 급하게 뭔가 이렇게 달려오는 것 같아요. 이렇게 뭐 급하게 달려오는 건 꾸며주는 거겠죠. 이렇게 이렇게 와서 이렇게 있는데 어떤 동물들의 마법간 느낌도 있고 그렇습니다. 근데 여기에 창문이 있더라고요. 창문이 그냥 벽에 이 그림은 이렇지만은 이제 그냥 벽에 이렇게 창문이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어요. 벽에. 그런데 제 키가 뭐 이 정도 된다 치면은 약간 머리 높이 정도의 점프를 해야 돼요. 점프. 여기를 점프를 해야지 그나마 넘을 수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점프를 해서 이 창문을 넘는데 한 번에 못 넘어요. 한 번에 못 넘고 두 번 정도, 두 번을 해서 넘어갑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시도했다가 두 번째 시도에 이렇게 넘어갔다는 거죠. 이래야 살 수 있다고 합니다. 이래야 살 수 있다. 근데 이렇게 넘어갔어요. 넘어간 다음에 이제 막 넘어지면서 제가 떼굴떼굴 이제 굴른 건지 아니면 제가 어쨌든 뭐 철퍼덕 해가지고 뒤를 돌아봤는데 막 이런저런 동물들이 울타리가 넘어지면서 저를 도와주려고 우르르 막 몰려오는 거예요. 막 우르르 이렇게 몰려와요. 그 모습을 보면서 꿈이 끝납니다. 그래서 저는 쟤네가 어쨌든 나의 편이다 이런 느낌을 받았어요. 나를 도와주려고 막 우르르 몰려온다. 나를 지켜주려고. 근데 동물들이 좀 다 제각기더라고요. 이 약간 네 발 달린 동물이 대체적으로 네 발 달린 동물. 그런데 이렇게 네 발 달린 뭔가 이렇게 막 닭이라던가 그런 게 아니라 뭐 조류 쪽이 아니라 약간 뭐 그게 뭐 사자, 호랑이, 뭐 코끼리는 너무 큰가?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런 종류의 동물 있잖아요. 막 뚜렷하게 뭐 보이지 않았어요. 뚜렷하게 보이지 않았기 때문에 무슨 동물을 특정할 수는 없지만 그냥 대략 그 정도의 동물이다. 뭐 돼지나 그런 것처럼, 소나 그런 것처럼 대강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고요. 그래서 그런 동물들이 막 울타리가 부서지면서 이것도 뭐 울타리 넘어진 것도 동시에 우르르 넘어지면서 이렇게 온 거죠. 저를 도와주려고 온다. 그래서 창문을 제가 그래서 여기서 처음에 이렇게 막 이렇게 왔다고 했죠. 이렇게 왔었다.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창문 넘는 게 중요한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. 예전에 좀비를 피해서 도망갔을 때 약간 창문 3칸 정도 되는 높이를 도망갔다 그랬죠. 벽에, 왼쪽 벽에 창문이 있었는데 제가 이렇게 막 도망가는데 한 3칸 정도 돼 보인다. 이렇게 한 칸, 두 칸, 세 칸 정도 돼 보이는 높이다. 그랬더니 그때 29가 나왔단 말이야. 한 칸, 두 칸, 세 칸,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렇게 돼가지고 그래서 진짜로 3칸 위에 그때 29가 나왔었단 말이에요. 그때.
그래서 지금도 약간 그거보다는 낫지만 어쨌든 내가 점프해야 되는구나. 점프를 해야지만이 이 창문을 넘어갈 수 있구나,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. 그냥은 못 넘는 수준의 높이였기 때문에. 이때는 근데 보면은 여기서부터 시작했어요. 한 칸, 두 칸, 세 칸 이런 식으로. 그래가지고 그때는 그랬는데 이번에는 어디서 시작해야 될까? 근데 이번에는 벽에 있지가 않은 거예요. 벽에 있지가 않고 이렇게 돼서 제가 이 방향을 보면서 점프를 한 거죠. 그래서 벽에 있지를 않기 때문에 생각을 좀 더 다르게 해봐야 되겠죠. 그거에 맞게. 그래서 벽 쪽, 물론 벽 쪽일 수도 있겠죠. 왜냐면 이것 자체가 원래는 벽에 붙어있는 창문이잖아요. 위치는 그렇긴 하지만 원래 기본적으로 벽에 붙어있는 창문이잖아요. 그러니까 뭐 그렇게 응용을 해볼 수도 있지만, 첫째로는 우선적으로 이렇게 처음에 봤던 거 그대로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여기가 벽 쪽이다 그러면 좀 한 칸 정도 들어와서, 그리고 약간 이렇게 섰을 때 약간 세 칸 정도 내 머리 이렇게 머리가 뭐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렇게 세 칸, 한 칸, 두 칸, 세 칸 정도 돼 보인다. 이번에도 세 칸일지 두 칸일지는 애매하긴 하지만 일단 쉽게 생각해서 세 칸 정도를 해볼게요. 예. 한 칸, 두 칸, 세 칸 해본다. 그러면 이렇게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. 뭐 이럴 수도 있겠죠. 이렇게 한 칸, 두 칸, 세 칸 해가지고 요 정도에서 이렇게 가지면 뭐 네 칸 정도 되긴 하지만 너무 높은 거긴 한데 이 정도면. 근데 만약에 기준이 여기가 아니라 여기 기준으로 생각한다면 또 여기 세 칸이 되죠. 그래서 만약에 이렇게 왔다면 이렇게 왔다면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인 거예요. 근데 또 창문 번호는 26, 27, 28이에요. 창문 번호는. 그래서 부가적으로는 일단 창문을 넘으니까 부가적으로는 창문을 보긴 보는데, 그래도 항상 이 파란 색깔 골뱅이 친 거 파란 색깔이 우선이라고 우선이라고 제가 하죠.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보고, 물론 도망도 맞긴 맞아요. 제가 막 급하게 뛰어넘어가지고 막 얼른 넘어가려고 하니까 도망도 맞긴 맞아요. 근데 이런 거는 여러분들 생각해서 뭐 여러분들 스스로 이제 요거는 스토리 보고 생각해 보시고요. 어쨌든 나열은 돼 있으니까. 그래서 넘어간 다음 울타리가 우르르 넘어서 동물들이 탈출, 나를 도와준다. 제 프로필이고요. 동물 번호입니다. 동물이고요. 동물들이 나를 도와준다. 나를, 내 프로필, 아니면 동물 이런 거는. 근데 순서가 어쨌든 창문을 뛰어넘다가 먼저 같아서 이런 거는 좀 지켜보면서 또 재량권 하실 분은 하시고, 만약에 안 나오면 이번 주 안 나오면 뭐 2월꿈수로 좀 괜찮겠죠.
여러분들 좋은 결과 있으시길 바라겠고요. 멤버십 꿈 보시는 분들은 멤버십 꿈에서 뵙겠습니다.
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멤버십 가입은 구독 버튼 옆에 가입 버튼 누르면 가입 결제를 할 수 있습니다. 게시물 메뉴에서 볼 수가 있고요. 꿈 2번부터 유튜브 멤버십 영상입니다. 공개 영상 시간과 유튜브 VIP 영상 시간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호호로또는 당첨을 절대 보장하지 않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